남녀 동권 시대가 되게 하리라. 사람을 쓸 때에는 남녀 구별 없이 쓰리라. 앞 세상에는 남녀가 모두 대장부요 대장부이니라. 자고로 여자를 높이 받들고 추앙하는 일이 적었으나 이 뒤로는 여자도 각기 닦은 바를 따라 공덕이 서고 금패와 금상으로 존신의 표를 세우게 되리라. 부인은 한 집안의 주인이니라. 음식 만들어 바라지하고 자식 낳아 대이어주고 손님 오면 접대하고 조상 받들어 제사 모시니 가정만사 부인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느니라. 만고의 음덕이 부인에게 있나니 부인을 잘 대접하라.
진리와 수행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래의 연락처로 성함과 전화번호, 주소를 남겨주시면 관련 책자를 발송해 드립니다. 설명란과 댓글 참조해주세요.